자, 오늘은 오늘은 이걸 돼요. 오늘은 이 큐브 블럭들로 로 넘버블럭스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. 큐브 블럭들로 넘버블럭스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먼저 처음으로 일을 만들어야겠죠? 일, 먼저 빨간색을 떼어서 일, 일, 그 다음에 이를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이 주황색 블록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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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넣어서 이것도 이를 만들었고 삼, 이 삼을 만들게요. 삼을 삼을 여기다 이제 놓고 삼, 사는 이제 사는 이렇게 해도 되고 하고 뭐야? 네. 스콜드 원, 투, 쓰리, 포. 이제 사도 만들었고요. 계속 던스 하지 마라. 오 번, 오, 오 이렇게 만들었으니까, 그러니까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. 넘버블럭스. 이제 얘는 얘, 얘 뒤에, 얘 뒤에, 얘 뒤에, 얘 뒤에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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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자, 이제 육십팔 그룹 만들, 육, 칠, 팔, 구, 십을 만들어 볼 건데요. <laughs> 그래서 보이세요? 엄청 길어서 식탁에 놓지 못하겠어요. 그래서 다 바닥에 놓은 거고요. 지금 아직도, 아직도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. 좀 잡아당겨야겠어요. 어. 야. 자, 육, 육, 이렇게, 이렇게 할 겁니까? 쇼쇼. 윙. 식스. 이거는 모든 색깔 다 했어야 돼요.
이렇게 하고 이게 제가 그럴 줄 알고 초록색도 준비했죠. 하면 이것만 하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일, 칠 이렇게 됐음. 레인보우. 이제 이거 완전 재밌는 건데 바로 옥토블록 쇼! 고! 때려배기 I M 옥토블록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이제 구를 만들어야겠죠. 구는 삼 곱하기 삼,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. 스퀘어. 오. 네. 우, 우, 우추. 에, 어, 으, 어, 에, 츄. 어, 반듯하게 해줘야겠어. 됐다. 십은 이대로 하겠습니다. 근데 십도 줄 수 있음. 자, 이렇게 이제 이렇게 다 만들었고요. 자, 이제 자, 이렇게 다 만들었고요.
Yes, I can jump.
네, 그 다음에 십일을 만들어야겠죠? 십을 못 만들겠어. 이거에다 십을 계속 이렇게 해볼 거예요. 십을 이제 육을 십을 이제 십 다음 수로 만드는 걸 사용할게요. 십일, 십이는 십을 만들었고, 십이는 십을 만들었고, 십이는 좀 다르게 만들어야 돼요. 봐요. 십이는 이렇게 하고, 이러고 응, 됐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하고 아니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 안에다 여기다 일. 오, 됐다. 이렇게 라떼인 거 털이 됐고요. 이렇게 하고 어, 어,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만 할게요. 십삼은 얘도 변신. 따딘 우이 우히 따딘 우히 따딘 우히 이제 이제 스케이트만 스케이트를 좋아하는 거 스케이트를 좋아하는 애를 만들어야겠죠. 이야 스케이트는 이걸로 해줄게요. 스케이트로 변신. 스케이트로 변신. 스케이트를 변신해야겠어. 할게요. 십오, 십오 도 십오. 똑같네. 이게 더해 일 더하기 이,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, 십오. 오. 다음에 육. 십육은 요 됐다. 십육도 육은 십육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고, 다음 십칠 이걸로 만들어야겠다. 십칠은 좀 다른 걸로 만들기 귀찮아.
십칠. 아, 그, 이거 아니에요. 십칠은 이쪽이 길어야 돼. 십칠은 이쪽이 길어야 돼. 이렇게 생겨야 돼. 십칠. 십칠. 그 다음에 십팔. 십팔. 이 정도가 팔이야. Again. 너무 빨리 갔음. 이제 그 다음에 뭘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십, 십구를 만들, 십구를 만들어야지. 십구는 못 만든다. 십구, 십구 못 만들어. 못 만들고, 얘도, 얘도 이제 십구, 그 다음에 이십. 이십을 만들 수 있어요. 이십 따로따로 만들지 않고, 이십. 그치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그러니까 이십. 이거 맞나? 이십 맞는 것 같은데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. 응? 맞네. 이십, 십, 이십. 그러면 다른 거. 세븐도 이제, 이제 이대로 안, 안 둘 거야. 이대로 깔 거야. 세븐도 이제 이렇게 십일을 여러 가지 넘버블럭스들을 만들어 이렇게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넘버블럭스들을 만들어 봤어요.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가지 넘버블럭스를 만들어 봤는데 오늘 오늘 영상도 이렇게 오늘 영 오늘 오늘 영상 오늘 영상도 그래서 뭐 다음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 가져오겠습니다. 안녕 안녕.